제주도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필드 자체가 수심이 깊지가 않고 얕다 보니까 뭐 주로 저희들이 공략하는 포인트가 3m 내외거든요. 예, 그때는 1m권인, 만조대 1m권인 것도 노리긴 하지만 지금 시간적으로 조금 늦어서 지금 중날물 이상 지금 진행이 됐기 때문에 오늘 아마 갈 수 있는 포인트는 방파제 쪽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. 예, 그래서 수심 한 3m, 예, 2m, 3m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저희들 제주도에서 2, 3m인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스팅을 멀리 할 수 있도록 캐스팅찌를 이제 장착을 해가지고 낚시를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캐스팅찌에는 뭐 저희들 제주도에서 사조로 만들어서 쓰고 있는 그런 것도 있고, 최근에 저는 그냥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 걸 쓰고 있습니다. 8g짜리. 예, 조금 비거리가 적게 나오긴 하는데 괜찮더라고요. 이제 요거 이제 장착해서, 얘 장점은 여기 안에 이렇게 케미컬 라이트를 4mm chemical light를 끼웠다 뺐다 할 수 있어요. 예, 그게 장점이더라고요. 이렇게 케미를 뺐다가 이제 장착할 수 있고 4mm를 넣을 수 있으니까, 기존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뒤쪽에다가 찌보기, 끝보기를 이렇게 케미컬을 끼워 가지고 썼잖아요. 예, 그거보다 이게 좀 쓰기가 운영하는데 훨씬 더 좀 채비 운영이나 이런데 꼬임이 적고 좀 편해서 요즘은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예. 자, 이렇게 중간에 찌 스토퍼를 하고요. 위에는 이렇게 채비를 합니다. 던질 캐스팅찌를 이렇게 들었고, 저희 제주에서는 이렇게 채비를 합니다. 예. 이 상태로 이렇게 해서 채비를 하고요. 아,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는 나중에 요거 유튜브로 또 편집해서 제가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아시겠지만, 예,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. 이렇게 밑에 찌 스토퍼를 물리고 위에 하고요. 다음에는 4mm chemical light를 꺾어서 케미컬 라이트를 이제 발광이 되도록끔 이렇게 빛을 내죠. 그리고 나서 여기 홈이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. 예, 여기 홈이 보이죠? 예, 요 홈에다가 얘를 끼워주면 됩니다. 끼우는 건 그냥 위에서 똑소리 나게 눌러주시면 돼요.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기본적인 캐스팅 채비는 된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장에 가서 이 뒤에다가 지그 헤드를 1g이랑 1.5g, 뭐 상황에 따라서 2g 정도까지 물린 다음에, 그리고 나서 시작을 할 겁니다.